오. 오. 안녕하세요, 머시라꼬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아침. 오늘 아침은 좀 시끄럽게 시작하죠. 오늘은 동네 까진 형이 도와주러 왔습니다. 머시라꼬 <laughs> 일해놓은 거 보더니만 뭐 나름 하긴 했는데 지저분한 거, 머시라꼬가 정리하고 남은 나무 잔재들 그거 저기 큰 장비로 06 타이어라고 합니다. 이 장비로 옮기고, 그리고 <clears throat> 쪽바가지, 저 중바가지를 졸로 옮겨줄 겁니다. 야, 오늘도 바람이 상당해요. 날이 추워요. 아침에 나올 때 영하 7도더라고. 잘 들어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 장비가 커가지고. 하긴 뭐 선수니까 지 알아서 하겠죠. 추운 게 느껴지죠, 여러분? 코가 시큰시큰해. 야, 저 같으면 턱도 없다. 저렇게 올 수가 없는데 역시 전문가는 달라. 바람이 불어서 크고 작은 가지들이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어우, 다 끓기는데 이제는 꼴보도 아닌데 여기를 어떻게 지나올란가? 그냥 나무 쭉 지나오네요. 이 나무 무대기를 저기 밑에 말려서 처리할 수 있는 곳으로 좀 옮겨야겠다고 동네 노는 형이 얘기를 했습니다. 동네 노는 형이 아니지, 저 형은 동네 까진 형이지. 꼴보리로는 도저히 안 되는 거고. 전문가는 어떻게 하나 한번 봅시다. 아, 내가 하고 싶었던 건데 도저히 내 기술로는 안 되는 그런 것들.
야, 뿔뿔이 형 뭐 상상도 못했던 그런 작업들을 한 번에 해버리네. 저거 나무가 옆으로 안 돌아가가지고 몇 번을 숙이고 돌리고 해서 생쇼를 해서 저렇게 모아놨던 거거든요. 만화영화에 나오는 로봇 집게 같네. 로봇 팔 같네. 뿔뿔이하고 차원이 다르네. 뿔뿔이가 정상적으로 하면 규격이 한 6점 몇 톤 되거든요. 얘가 한 14톤 될 겁니다. 두 배 조금 넘는데 체급 차이는 두 배 훨씬 더 나 보이네. 뿔뿔이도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얘도 뭐를 해야 되니까. 와, 뭐야 저거. 저걸 한 방에 다 밑에 걸 한 방에 다 모은 거야? 와, 거의 다 없어졌네. 아, 저걸 제가 잘라 했는데 못 잘랐거든요. 어떻게 자른지 한번 보자. 일단 그냥 올리네요. 그냥 올리면 저기 좁아가지고 갖고 나갈 때 이렇게 한 바퀴 돌리네요. 아, 저렇게 눌러가지고 자르라 하네. 방법은 크게 다르진 않는데 콩놀림이 바가지 놀림부터 시작해가지고 완전 다르네. 하늘과 땅 차이네. 오, 오, 눈동냥을 좀 했습니다. 한번 해봐야지 나도. 머시라꼬도 뿔뿔이 스트레칭을 마쳤고 좀 볼까요? 뭐 하고 있는지. 아, 동네 까진형. 오, 엄청나다. 벌써 저걸 다 해가지고 위로 올렸습니다. 볼래요?
저기가 높으니까 저기 좀 까가지고 여기 밑에 낮은 데 메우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너희들은 가고 흙만 알아. 너는 가라 했는데 네가 같이 오면 어떡하. 우리가 이제 몇 번 다져주면 여기 정도는 포터는 1톤 트럭은 충분히 올라갈 수 합니다. 길에 보람이 있어. 내려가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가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스윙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작업 제가 정면을 보면서 했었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바닥에 트랙으로 이렇게 길을 경사도를 확 줄였습니다. 오, 동네 까진형 작업해 놓은 거 보십시오. 그 한 20분 사이에 이걸 이렇게 다 했어. 저도 제 방아쇠를 챙겼습니다. 저기 올려놔. 바가지는 여기에 모셔다 놓고 공육이 작업 능력도 좋고 작업 효율도 움직이는 물체를 나르는 점, 그런 기동성이 훨씬 좋기 때문에 나무를 나른다든지 옮겨가면서 작업하는 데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공육의 취약점인 아주 언덕 경사가 심한 곳에 공투보다 작업 효율이 떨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쟤는 덩치가 있으니까 좁은 데를 들어가지를 못해. 작업하는 걸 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와, 와, 저걸 저렇게, 와, 미쳤네. 근데 양옆에 나무들 때문에 저걸 찍어가지고 할 수 있겠나? 아, 정리를 하네요. 최대한 떨어질 만한 여지가 있는 것들을 다 떨어뜨려 버리네. 아, 이 높은 데를 지나갈 수 있을지. 얘들 어쩔 수 없다. 잘라버려야 되겠다. 동네 까진 형이 정리하기 쉽게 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서 못 지나가네.
저기서 동네 까진 형이 나무가 너무 밑에 내려와 있어 가지고 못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가서 전에 동네 힘센 형이 했던 고소톱으로 나무를 좀 잘라야 될 듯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 양반 힘들어서 안 되겠어. 저 양반 몸살 나겠어. 방금 바가지로 잘라서 이게 부드러워서 안 잘립니다. 이걸 한번 잘라볼게요. 안 되네. 큰일 났다. 내려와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얘는 잘라야 되는데 부러뜨렸고 한 번 더 저렇게라도 해놔야 될 듯합니다. 뭐 다 흘리고 다니네 이 양반이. 보이죠? 구멍 흘리고 간 거. 아이고, 큰 걸 흘렸다. 이런 거는 머시라코가 이쪽으로 정리를 해주고, 이래서 백업이 중요한 겁니다. 장비 가지고 와가지고 고속톱 가지고 와가지고 작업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야, 환해졌죠? 저기 있는 게 조금 나았던데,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저게 아치처럼 고무나무가 축 처져 있는 게 더 나았거든요. 여백의 미? 이런 게 있다 할까? 모든 걸 보여주지 않고 살짝 가려가지고 있는 약간 한국의 미? 이런 느낌이었는데, 뭐 장비 작업하는데 방해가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잘랐습니다. 머시라꼬 키 닿는 데까지는 얼추 잘랐는데, 머시라꼬 우유를 좀 더 먹어야 되겠습니다. 키가 좀 더 커야 되겠네. 키가 한 3m 좀 돼야지 원활하게 좀 자를 수 있을 것 같네. 잘랐고 얘들도 좀 잘라버릴까? 얘들도 좀 자를게요. 상관없을 것 같은데 카메라를 뒤로 물리고 잘라야 되겠습니다. 갖고 치워놓을게.
바가지 타고 핏빛으로 좀 올려줘.
어?
바가지 타고 핏빛으로 올려줘야. 전화를 안 받더라고.
네. 촬영 아니라고.
알겠네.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 폐기물을 씻기 위해서 길을 내야 됩니다. 여기를 좀 까가지고 길을 내야 되는데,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쓰레기 무단 투기범들을 찾기 위해서 CCTV를 곳곳에 달아놨지 않습니까? 그 CCTV 선입니다. 무선으로 하려니까 <laughs> 어려워가지고 유선으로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요 선 때문에 장비가 올라오지를 못합니다. 위로 한 선이 여유가 있는 만큼 위로 올리려 합니다. 얼만큼 올라갈지는 모르겠네요. 잘 한번 최대한 올려보는 걸로.
보셨죠? 저 정도로 올렸습니다. 저 정도로 올렸으니까 이 될런지 모르겠네. 아슬아슬합니다.
그죠? 이거는 지금 여기 있는 이쪽 무슨 사각지대.
야, 그게 차량 카메라처럼 선명하네.
선명하게 요새 중차도 이게 단순하니까 그렇게 큰 기술 아니라서 이게 녹화도 되고.
자, 이제 오전 작업은 대충 마무리했습니다. 어우, 배고파가지고 안 되겠어. 또 동네 까진 형하고 오늘도 집에서 싸온 런치박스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후에 뵐게요.